안녕하세요. 농촌스토리입니다. 5월에 정식할 고구마를 위하여 토양 만들기를 하러 왔습니다. 이곳은 작년에 참깨를 정식한 밭이었습니다. 올해는 고구마를 정식하려고 합니다. 먼저 밑거름입니다. 퇴비랑 21 복합 비료 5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질소인산, 칼리, 고토, 붕소입니다. 그리고 유황가리, 가리 고토를 꼭 넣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염화가리보다 유황가리가 훨씬 색깔이나 당도나 저장성이 오래 갑니다. 그리고 붕소도 같이 더 넣어 주려고 합니다. 21 복합 비료에도 붕소도 있지만 이 붕소를 넣어줌으로 인해 가지고 훨씬 고구마가 맛이 있고 심 생기는 것이 조금은 덜합니다. 안에 섬유질이 많이 있는 것을 심이라 그러죠. 그리고 반드시 고구마에는 굼벵이를 잡아야 됩니다. 굼벵이를 잡지 못하면 고구마가 정말 볼품이 없어지죠. 큰 검정 붕댕이라는 유충을 잡으면 고구마 캘 때에 굼벵이가 없어집니다. 멧돼지 침입을 예방하기 위하여 울타리를 꼼꼼하게 쳐주었습니다. 가시 철조망을 1단, 2단, 3단, 높이는 20cm로 하였습니다. 한 뼘 정도로 이렇게 쳐주었고요. 그리고 튼튼한 그물망을 쳐주었습니다. 이곳은 산이라서 멧돼지 침입이 아주 자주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울타리를 쳐주지 아니하면 멧돼지가 7월이 조금 넘어가면 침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기에 멧돼지 침입을 못하도록 예방하는 작업도 함께 곁들여 주었습니다. 아주 힘이 많이 들었습니다. 로타리를 해보겠습니다. 고구마 밭에 퇴비나 비료를 많이 하게 되면 나중에 순이 웃자라게 되고 고구마는 적게 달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기에 극소량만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27평 밭에 퇴비 3포만 넣었습니다. 로타리를 다 한 후에 휴리끼를 이용하여 두둑을 형성하였습니다.
날씨가 몹시 가뭄 관계로 로타리가 쉽게 되지는 않습니다. 오늘이 4월 12일입니다. 토요일 오후입니다. 아마 오후 3시에서 4시 사이에 전국적으로 비가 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멀칭을 안 한 이유는 비를 흠뻑 마친 후에 멀칭을 하려고 이렇게 놓아두었습니다. 1항의 높이는 25cm 정도 됩니다. 1항의 너비는 밑이 50, 위가 30이 되겠습니다. 조금은 넓게 형성하였습니다. 여러분, 고구마를 심으실 생각이라면 미리 밭을 준비해 두는 것이 다수확 비결인 것 같습니다. 밭을 잘 준비하셔서 올해도 고구마 대풍 나시기를 바랍니다. 모두 모두 안녕히 계세요.